추천해주고픈 센스 있는 하객룩 패션. 하객룩을 선택하는 것은 주인으로서의 역할도 크지만 동시에 예의를 갖춘 멋있는 모습을 선보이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추천하고픈 센스 있는 하객룩 패션이 있습니다. 먼저 정장을 선택하는 경우 퀄리티 좋은 원단과 핏을 갖춘 디자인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흔히 찾아볼 수 있는 블랙이나 그레이 정장보다는 패턴이 있는 스트라이프나 체크무늬의 정장을 선택하는 것이 센스 있는 패션 포인트입니다. 다음으로는 액세서리 선택에 주목해야 합니다. 적절한 넥타이 또는 보타이와 함께 깔끔한 패턴이나 단색의 포켓 스퀘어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핸드폰이나 지갑을 넣을 수 있는 가방도 필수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또한 신발을 선택할 때에도 신중해야 합니다. 클래식한 가죽 슈즈나 로퍼를 선택하면 모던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최신 트렌드에 맞는 슈즈를 선택하되 편한 착화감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헤어스타일과 메이크업을 고려해야 합니다. 헤어스타일은 당일 새롭게 컬링하거나 세팅하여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해보세요. 메이크업은 예쁘고 깔끔한 선글라스와 섀도우, 립스틱 등을 사용하여 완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하객룩은 어렴풋이 기억에 남는 스타일 중 하나입니다. 센스 있고 멋진 패션으로 남다른 매력을 선사해보세요. 추천한 센스 있는 하객룩 패션을 통해 기억에 남는 하객이 되는 것이 가능합니다.